안녕하세요. 오늘은 환경이 사람을 만든다 라는 깊은 지혜를 담은 이야기입니다. 고전 속에서 교육의 상징이 된 맹모삼천의 이야기를 함께 하시겠습니다. 맹자의 어머니는 왜 그렇게 집을 세 번이나 옮겼을까요? 춘추전국 시대의 추나라 사람인 맹자가 아주 어렸을 때였어요. 아버지를 일찍 여의고 어머니와 단둘이 살았는데 그 집 근처에는 공동묘지가 있었어요. 날마다 상여가 오가고 곡을 하는 사람들이 끊이질 않았죠. 어린 맹자는 그 모습을 흉내내며 울고 엎드리기를 반복하며 놀았어요. 그것을 본 어머니는 마음이 철렁 내려앉았어요. 내 아이가 저런 것만 따라하면서 자라면 어쩌나 걱정하던 어머니는 고민 끝에 결심했어요. 이곳은 아이를 제대로 키울 곳이 아니구나. 다른 곳으로 가야겠다. 그렇게 첫 번째 집을 떠났어요. 아무리 정든 곳이라도 아이의 마음을 바로 세울 수 없다면 떠나는 것이 옳다고 생각하신 거예요. 어머니의 마음속에는 언제나 아들의 미래가 가득 차 있었답니다. 두 번째로 이사한 곳은 시장 근처였어요. 그곳은 온종일 북적이고 떠들썩한 소리가 들렸죠. 이곳에서 맹자는 장사꾼 흉내를 내며 이거 사세요 하기도 하고 도살꾼이 칼을 쓰는 걸 따라하기도 했어요. 어린 마음에는 그것이 그저 재미있었겠지만 어머니는 또 걱정이 많이 되셨대요. 어느 날 어머니가 한참 동안 아이를 바라보시더니 이렇게 말씀하셨대요. 이곳도 아이가 살 곳이 못 되는구나. 시장은 늘 생기가 넘쳐났지만 그 속에는 돈과 이익만 오가는 세상살이에 냄새가 너무 진하게 배어 있었거든요. 어머니는 또다시 이삿짐을 쌌어요. 이번엔 아이가 좋은 것을 본받고 제대로 자랄 수 있는 곳으로 가야겠다고 다짐하면서요. 세 번째로 이사한 곳은 학교 옆이었어요. 그곳은 조용하면서도 예절과 배움의 기운이 가득했죠. 매달 초하루가 되면 관원들이 문묘에 들어가 절을 하고 예를 올렸어요. 맹자는 그 모습을 보고 자연스럽게 따라했대요. 절하는 법, 인사하는 법, 바르게 걷고 서는 자세까지요. 어머니는 그 모습을 보고 처음으로 미소를 지으셨대요. 이제야 아이가 사람답게 바르게 자라겠구나. 그렇게 세 번째 집에서야 마음을 놓으셨답니다. 어머니의 선택은 단순한 이사가 아니었어요. 아이의 마음과 환경을 함께 옮긴 지혜로운 결정이었죠. 맹자의 어머니는 단 한 번도 공부해라 라고 강요하지 않았어요. 대신 어떤 환경이 아이의 눈과 귀를 바르게 열어줄 수 있는지를 고민하셨죠. 아이가 무엇을 보고 배우는지가 그 사람의 성품을 만들기 때문이에요. 그렇게 세 번의 이사를 거치면서 어머니는 아이의 길을 바꾸셨고 맹자는 훗날 성현의 반열에 오르게 되었어요.
어머니의 지혜로운 선택이 천년을 지나도 사람들의 입에 오르는 가르침이 된 거예요. 세 번의 이사가 아니라 세 번의 깨달음이었던 셈이죠. 그래서 지금도 우리는 그 이야기를 맹모삼천지교라고 부릅니다. 세 번 이사한 어머니의 가르침, 이란 뜻이에요. 이 말을 줄여서 맹모삼천이라고 합니다. 맹모삼천지교와 같은 말이에요. 이 고사성어 속에는 어머니의 사랑과 교육의 본질이 담겨 있어요. 요즘도 환경이 아이를 만든다 라는 말이 있죠. 서울 강남의 어머니들이 아이를 위해 이사 다니는 모습도 바로 이런 전통의 연장선상에서 이해할 수 있겠네요. 물론 너무 지나친 것은 문제가 되겠지만요. 맹자의 어머니처럼 진짜 교육은 강요하는 말이 아니라 공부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주는 일이에요. 그게 바로 삼천지교의 진짜 의미랍니다. 세 번의 이사보다 더 큰 것은 한 아이의 마음을 바로 세우려는 어머니의 사랑이었죠. 환경이 곧 교육이고 사랑이 곧 가르침이라는 사실을 맹자의 어머니는 이미 2000년 전에 알고 계셨습니다. 맹모삼천 또는 삼천지교의 교훈이 여러분 마음에도 깊은 울림으로 남았길 바랍니다. 오늘의 이야기가 마음에 와닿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으로 장쌤의 이야기 한마당을 응원해주세요. 여러분의 관심이 더 좋은 고전 이야기로 이어집니다. 감사합니다.